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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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말씀 내 발의 등이요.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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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말씀 내 삶의 빛이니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나는 큐티하는 어린이. 쇼미더큐티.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강옥빈 목사입니다. 특별 새벽 기도에 잘 나오고 있어요, 친구들. 네, 우리 잘 나오고 있던데 우리 금요일까지 화이팅해서 기도하는 어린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2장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그러므로 각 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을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여자는 일체 순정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음이라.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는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어떻게 선한 싸움을 해야 하는지를 말해주고 있어요. 어제는 바울이 디모데한테 선한 싸움을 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선한 싸움이 과연 뭐냐 말이죠. 어떻게 해야 되냐 말이죠. 그에 대한 대답을 2장에서 해주고 있습니다. 보통 싸움하면은 주먹으로 이제 치고받고 싸우는 거를 생각할 때가 있는데 그렇게 싸우는 거는 선한 싸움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되는 선한 싸움은 뭘까요?
1절 말씀에 그 답이 나와 있죠. 1절 말씀에 보면은 모든 사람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1절 말씀에서 간구와 기도와 도고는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간구는 알다시피 하나님께 간절히 구한다는 것이죠. 기도는 이제 기도하는 것이고, 도고는 다른 사람 위해서 기도할 때 도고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를 한다는 것은 모든 사람 위해서, 그러니까 나 외에 다른 사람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선한 싸움 우리가 어떻게 싸우냐? 우리는 기도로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2절 말씀 보면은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 위하여 하라라고 되어져 있잖아요. 바울 당시 때에는 로마 제국이 교회를 좀 압제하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 때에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은 교회를 압제하고 교회를 어렵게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라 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울은 이 사람들이 교회를 괴롭히는 것처럼 교회가 똑같이 이 사람들을 괴롭히면은 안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주먹으로는 주먹으로 하고 펜으로는 펜으로 하고, 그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괴롭히고 압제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이 사람들을 기도로 승리해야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들으시고 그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게 하시고 로마 제국에 있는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면은 승리할 수가 있는 것이죠. 교회가 승리하는 방법은 세상과 같지 않습니다. 세상처럼 다른 사람들을 짓누르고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행해야 되는 선한 싸움은 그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기를 간구하고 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기를 기도하고 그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기를 도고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 사람들이 예수님 영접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교회가 이제 또 보호받고 교회가 더 이상 억압당하지 않게 되겠죠. 그래서 교회는 세상과 동일한 방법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알려주신, 하나님께 의지하는, 하나님께 모든 소망을 두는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승리하면서 선한 싸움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특새 기간 동안 여러분 새벽기도 나와서 정말 기도하면서 여러분도 선한 싸움에 동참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욱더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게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내일 봐요.